스마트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마트컴 까루입니다. 자, 여러분 2월 이벤트 모니터 3대 오늘 추첨 날이고요. 현재 시간은 짜잔 3월 8일 날 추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ASUS VG258QR 165 gaming 총 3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요. 랜덤 댓글 추첨기를 통해서 3분을 추첨해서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지금 2월 이벤트 3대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. ASUS VG258QR 165 gaming 3대, 총 3대를 랜덤 댓글 추첨기를 통해서 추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당첨자분 한번 추첨해 볼게요. 뿅! 재민님. 자, 아주 좋은 구독자 이벤트네요. 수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지만 스마트컴 추첨에 성공한 사람은 과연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두 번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규영님, 아쉬운 시청자들을 위해 수많은 시청자들을 위해 스마트컴이 이렇게 이벤트를 열어주시다니 최고. 자, 마지막 세 번째 당첨자님 추첨해볼게요. 고! M1DZY님, 아직도 스마트컴을 모르시나요? 수많은 정보와 이벤트를 제공하는 스마트컴 사랑해요. 뿅! 자, 이렇게 세 분의 당첨자분 선정을 해봤고요. 당첨자분들은 카카오톡 GGAROO 까루, 카카오톡 까루로 저한테 톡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한 유튜브 계정 인증을 통해서 당첨자분을 확인한 뒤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여러분 이벤트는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. 앞으로도 스마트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 까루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